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간략하게 국내 시장 분위기 브리핑과 신규 종목 추천, 그리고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릴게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국내 증시 현황 체크하면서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코스피와 코스닥 둘 다 각각 저조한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FOMC 일정을 거친 뒤 2500선이 무너졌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코스닥은 전날보다 소폭 하락으로 출발한 뒤 상승 전환을 하고 있으나 아직 850선을 넘지 못했어요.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를 시사한 어제 5월 FOMC 결과 금리 하락 및 달러 약세에도 재료 소멸 인식과 미국 중소은행 위기, 경계감 등이 공존하면서 변동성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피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코스피는 외인과 기관의 순매도 공세 속에 2490선을 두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 중에서는 바이오 종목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세예요. 또한 바이오도 조금은 약진하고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홀로 2,904억 원을 순매수하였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105억, 2,820억을 팔면서 지수 하방 압력을 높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코스닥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코스닥에서도 우선 개인이 홀로 1246원을 순매수했어요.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811억, 340억을 순매도했습니다. 우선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은 대부분 강세예요, 오늘. 오늘 그리고 변동성 장세를 보이는 만큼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코스닥과 코스피 일봉 차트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상신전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상신전자 주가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 7,800원으로 개장해서 장중에 7,830원까지 상승했다가 현재 좀 빠져있는 모습이에요. 우선 이 종목 지난 한 달을 기준으로 보면 외인이 9.2만 주, 그리고 기관도 2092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더욱이 전일, 어제 외국인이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어 현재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상신전자 홈페이지 한번 봐볼게요. 당연히 홈페이지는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사업 분야를 봐보니까요. 자, 뭐 생활가전, 전기자동차, 태양광, 뭐 ESS, 그리고 제품 정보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전기, 전자기기 산업의 발전은 상신의 기술과 함께할 것이다 라고 자신감 있게 나와 있네요. 우선 상신전자는 생활가전과 전자파를 감쇄시키는 리액터를 제조하는 회사라는 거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우선 최근 원가율 약화로 실적 자체는 보잘것없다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실적이 모든 걸 말해주진 않죠. 우선 전염병 코로나 시국 이후로 가전제품의 교체율이 다시 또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이기도 해서 앞으로 실적의 개선 효과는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현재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해 시제품으로 공급한 것으로 확인이 돼 있어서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옆에 뉴스 한번 보실게요. 상신전자 페라이트 코어 전기차 리액터 개발 그리고 시제품 공급이라는 제목인데요. 상신전자가 이번에 페라이트 코어로 신재생 에너지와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해서 시제품으로 공급한 게 확인이 됐어요. 고객사에 납품했습니다. 납품. 고객사에 시제품을 납품했다는 얘기고요. 리액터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리액터는 구리나 알루미늄 등의 자성재료를 여러 번 감은 형상으로 전류의 변화량에 비례해 전압을 유도함으로써 전류의 급격한 변화를 억제하고 에너지를 전압 형태로 저장해 전압을 변환하는 수용 소자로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하면 에너지 절감 기술의 필수 부품인 거고요. 이 리액터로 가전기기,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에너지, 그리고 저장장치, 전기자동차에 사용되는 부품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전까지는 상신전자가 가전기기에 국한되는 리액터를 생산했지만, 이번에는 전기 자동차에 들어가는 리액터 사업을 추진했고요. 이번에 개발 완료해서 시제품을 소량 공급하고 납품까지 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거죠. 우선 이 종목, 상신전자 이 종목 잠깐 반짝이는 종목 아니에요. 이번 개발 성공을 토대로 앞으로 전장 부품의 고효율 제품이 확대 적용될 경우 리액터 시장이 성장하게 될 거기 때문에 잠깐 반짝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가 아주 이런 말했죠. 희토류 사용하지 않겠다. 그리고 페라이트. 그로 인해서 페라이트가 뜨고 있는데, 마침 이번에 상신전자가 페라이트 코어 전기차 리액터를 개발하고 시제품을 공급하게 되면서 앞으로 탄탄대로가 열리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신전자 이 종목 잠깐 짧게 단기적으로 보실 게 아니고 지금부터 조금씩 매집하면서 잘 지켜보셔야 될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종목 일봉 차트 한번 볼게요. 상신전자 일봉 차트 가져왔습니다.
자, 이전까지 한번 쭉 보세요. 거래량도 봐주시고, 자, 여기까지 차트도 한번 봐주세요. 이전까지 특별한 뉴스나 공시 없이 거래량 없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자, 이때 터졌죠. 5월달. 5월달부터 빵 터지고, 자, 윗꼬리까지 나왔어요. 자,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윗꼬리까지 나왔습니다. 당연히 테슬라 페라이트 관련해서 종목 상승했고 거래량도 같이 터져줬어요. 거래량 터진 매물 소화로 거래량 죽이면서 자, 시가를 안 깨면서 바로 올리는 자, 현재 자리입니다. 현재 자리. 그 말은 곧 있으면 거래량이 터지고 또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봉상으로도 횡보고요. 하락도 죽고 양봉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엄청나게 큰 자, 슈팅이 나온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엄청나게 큰 급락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현재 횡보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를 잡아먹는 액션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신고가 나왔죠. 신고가 나오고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저항을 받고 떨어지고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이번에 자, 상신전자는 사실 페라이트, 이 페라이트 테마로 편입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뉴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상신전자 이 종목 아직 매수 시기는 아니고요. 다만 자, 오늘 자, 신고가 이상 갈 종목이라는 거는 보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상신전자 자, 매수 목표가 그리고 매도 목표가 자, 모두 실시간 대응으로 진행해 드릴 겁니다. 자, 화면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 매수 목표가, 매도 목표가 다 잡아 드릴 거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추가로 이 상신전자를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앞으로의 브리핑이 궁금하시면 똑같이 문자 남겨주시면은 브리핑 안내까지 해드릴 거예요. 상신전자 오늘 종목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방송 마무리할 강력한 하이라이트, 자, 오늘 히든 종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 몇 주간 좀 말씀드리고 있는 게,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게, 자, 에너지와 식량, 이 관련주들 아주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는 히든 종목, 사료 관련주고요. 일단 차트상으로 대강 봐도, 자, 이 종목 세 자릿수 이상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뭐 시시하게 뭐 50%, 80% 먹고 갈 종목 아닙니다. 100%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 히든 종목 꼭 잡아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연혁도 좀 있는 편이에요. 1970년에 이제 탄생했고 40년이 넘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가린다고 가렸는데, 자, 여기 JP모건 보이실 겁니다. JP모건. 자, JP모건이 담은 종목이에요. 자, JP모건은 그냥 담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힘을 받을 걸로 보이는 섹터 골라서 그 섹터 올라가는지 잘 확인하고 그 섹터군에서 가장 좋은 종목만 딱 골라서 들어옵니다. 그 종목이 바로 오늘 안내해드리는 히든 종목이라는 거, 사료 관련주 히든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힘들게 가져온 만큼, 자, 모든 분들에게 제공되진 않고요. 화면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이 종목 안내해 드릴 겁니다. 꼭 히든 종목도 같이 잡으셔서 상신전자랑, 자, 히든 종목 두 종목 같이 잡으셔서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번 좀 안내해 드릴게요. 현재 해당되시는 사항 있으시면은, 자, 구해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히든 종목 받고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 뭐 종목 브리핑도 포함됩니다. 장전 추천 종목과, 자, 앞으로 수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거래 하고 싶은 분들은, 자, 이렇게 구해줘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 지금 문자 주시고 종목 받아가시고 브리핑 확인하시면서 거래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추천드린 상신전자 그리고 히든 종목, 자, 오늘 두 종목 안내해 드렸습니다. 앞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종목 꼭 매수하시거나, 매수 안 하시더라도 관심 종목에 한번 넣고 한번 봐주세요. 제가 단타로 가는 종목은 단타로 가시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종목 장기적으로 가져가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도 단타든 장기든 수익만 나면 좋은 거잖아요. 진짜 수익이 나는지 두 눈으로 꼭 관심 종목에 넣어서 확인해 주세요. 제가 이미 올라간 종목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미 올라간 종목, 뭐 꼭대기에 있는 종목 말씀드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장난밖에 더 됩니까? 저는 현재 매수 시점 나오는 종목들로만 안내드리고 있어요. 추천드리는 종목 꼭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종목, 더 높은 수익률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